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전세계적으로 전기차를 비롯해서 뭐 태양광, 풍력 이런 신재생에너지, 어, 탄소중립 시행 제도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탄소중립으로 이천삼십 년이죠. 지금 내연기관차 판매가 아예 불가하게 되면서 지금 그린 모빌리티 전환에 따라서 글로벌 기업들이 어, 투자를 계속 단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탄소중립 같은 경우는 뭐 결국에는 어, 뭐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확대를 한다는 내용인데, 예전에 그 트럼프였죠. 트럼프 행정부 같은 경우는 그 유엔 파리협정 탈퇴 의향서를 제출을 하면서 미국이 그 독자적으로 기후변화 활동을 추진을 했었죠. 그 당시에는 뭐 태양광이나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종목들이 뭐 크게 반등을 보이지 못했다가 그 바이든 대통령이 그 취임을 할 당시죠. 어, 그 당시에 뭐 청정에너지로 체제로 다시 전환한다는 공약이 나오면서 이 당시에 뭐 국내에서는 뭐 씨에스윈드가 좀 반등을 보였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이 하단까지 계속 조정을 받다가 이천이십일 년이죠. 이때 바이든 대통령 취임할 당시죠. 이때 십만 원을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 최근에 뭐 아이알에이 감축법 관련 내용이 좀 추가로 좀 나왔는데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입니다. 그 예전에 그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감축법을 발표를 했을 당시에 그 태양광 산업 같은 경우는 그 삼십 퍼센트 정도 세액공제 내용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십 퍼센트 더 추가 세액공제한다는 내용을 내놓으면서 어, 태양광 관련주들을 지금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미국의 최대 규모의 태양광 value chain 생산 라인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종목은 한화솔루션입니다. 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뭐 피브이씨나 뭐 티디아이 이런 태양광 셀이나 모듈 에너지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 지금 미국 공장이죠. 지금 미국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뭐 달튼 공장에서 태양광 모듈을 생산하고 있는데 지금 뭐 솔라허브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해서 폴리실리콘이죠. 태양광 value chain 생산 라인을 삼억 이천억 정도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생산 라인 같은 경우는 올해 어 일 점 칠 기가와트에서 오 점 일까지 확대할 예정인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금 이 부분이 점진적으로 뭐 가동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성장세는 계속 어 지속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 도시화율이 높은 뭐 인도나 베트남 이런 신흥국 같은 경우에서는 그 빌딩 공장이 대규모로 지어지고 있는데 지금 지어지는 건물들을 보면은 이 건물 일체형 태양광 모듈 피아이피브이 쪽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큐셀 같은 경우 작년에 이 이십, 어, 피아이피브이 시장 쪽으로 이제 진출을 했는데 올해 하반기에 이 제품이 출시할 예정이라서 이 부분도 추가적으로 어, 주가 좀 반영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죠. 지금 독일이 모든 원전을 내렸죠. 탈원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독일의 그 자회사죠. 지금 자회사 뭐 큐에너지랑 독일 그 엔비디아가 독일에서 태양광 개발을 공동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올해부터 대규모 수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좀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셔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어, 최근에 뭐 백광산업 같은 그 폐배터리, 이 가성소다 관련주들이 거의 뭐 두 배 넘게 급등세를 보였죠. 어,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연간 십육만 톤 정도의 가성소다 capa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 국내에서는 한화솔루션 지금 연간 capa 생산 능력이 팔십사만 톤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여수의 가성소다 생산 설비를 증설하고 있는데 지금 팔십사만 톤에서 백십일만 톤까지 지금 늘리기로 내용이 나왔죠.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이 가성소다 같은 경우는 그 폐배터리나 반도체죠. 어, 제품 그 불순물을 제거하는데 어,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상당히 매출이 좀 증가할 걸 예상이 됩니다. 좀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지금 하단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지금 소폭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앞전에 그 말씀드린 내용이 지금 주가에 하나도 반영이 안 됐습니다. 지금 단기 저점을 찍고 주가가 이제 위쪽으로 반등을 할 건데, 지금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 전고점 대비 밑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종목 일 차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 건데, 보통 제가 종목을 드려도 이 주가가 이제 올라가다가 종목이 좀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 어, 대체적으로 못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도 무료로 잡아서 이 상단 아까 말씀드린 이 고점까지 좀 보유를 할 수 있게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삼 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 이런 정보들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